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마음에 안 드는 포켓몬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거울 치료 당하는 것 같아요. 잠만보, 그다음 뭐 한입충 윤겔라, 뭐 메롱하는 네루미부터 해가지고 어렸을 땐 좀 마음에 안 드는 포켓몬들이 많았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일 세대에 이 유령이라는 포켓몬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 때리고 싶어도 때릴 수가 없고, 이제 포켓몬들이 무섭다고 하면서 안 때리죠. 난 몬스터볼을 던져도 볼을 그냥 피해버립니다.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트레이너, 상대방 트레이너의 포켓몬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볼을 튕겨냈는데 이 친구는 피해요. 그리고 심지어 얼굴도 비웃는 것 같아서 마음에 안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 친구 어떤 친구인지 확인해보고 싶어서 저 친구 잡는 법을 좀 가르쳐드리려고 합니다. 뭐 우리 동네에서는 뭐 볼을 던져, 볼을 던지다 보면은 낮은 확률로 뭐 잡힌다, 뭐 잡혔을 경우에 뮤가 잡힌다라는 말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뮤츠보다 강한 포켓몬이 잡힌다 라는 이상한 루머들이 좀 있었는데, 솔직히 믿지는 않지만 그래도 혹시 그런 일이 실제로 있을지도 모르니까 한번 직접 좀 확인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저 유령이라는 친구를 잡는 법을 가지고 왔고요. 어... 바로 가보도록 하죠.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이는 이 보라시티까지 그냥 일반적인 진행 해주시면 돼요. 뭐 중간중간에 필요한 것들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한 준비물이라고 하면은 그냥 이렇게 이 여섯 마리의 포켓몬인데, 이 포켓몬의 종류는 저번에 나왔던 골드 버전만큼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냥 어떤 포켓몬이든 상관없어요. 공중날개가 필요한 포켓몬만 한 마리 있는 상태로 그냥 아무 포켓몬이나 여섯 마리 있으면 됩니다. 이 스타팅 포켓몬도 솔직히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도구창에 들어가 보면 일 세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이 세대처럼 기술머신은 기술머신대로, 볼은 볼대로 이렇게 나눠져 있지 않고 모든 아이템이 그냥 한 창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거는 열세 종류 이상의 아이템인데, 이 보라시티까지 일반적인 진행을 했다면은 열세 개 이상의 종류의 이제 아이템은 거의 뭐 무조건 가지고 있다고 보셔도 돼요. 그럼 이제 여기까지 왔으면은 필요한 게 뭐냐? 일단 무지개 시티로 가서 어, 공중날개를 배워야 합니다. 아까 전에 제가 포켓몬 설명할 때 잠깐 말했었죠. 공중날개 필요한 포켓몬이 필요하다. 이 공중날개를 배우는 이유는 잡는 데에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공중날개가 없어도. 근데 이 뒤쪽에 또 나중에 필요하기 때문에 음 그거에 관한 거는 이따가 잡고 나서 따로 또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중날개 얻는 곳으로 빠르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가 공중날개를 얻는 곳입니다. 일 세대는 여기서 얻죠. 저는 미리 얻어놨기 때문에 지금 이미 배워놓은 상태여가지고 딱히 다시 얻지는 못하고 그냥 이 친구한테 배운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 배웠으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부터 이제 버그를 시작을 할 겁니다. 잘 보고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공중날개를 가지고 있는 포켓몬을 사용해서 무지개 시티로 다시 이동을 해줍니다. 걸어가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빠르니까. 그 다음에 이 포켓몬 센터 안에 있는 컴퓨터에다가 가장 아래쪽에 있는 포켓몬 아무 어, 포켓몬 한 마리 넣어주시면 돼요. 솔직히 맨 아래가 아니더라도 그냥 넣고 싶은 포켓몬 아무거나 한 마리 그냥 맡겨주시면 됩니다. 그냥 맨 아래에 있는 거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포켓몬 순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싸워야 될 포켓몬을 가장 위쪽에, 그 다음 공중날기, 그 다음에 풀배기 쓸 수 있는 포켓몬 순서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개를 놔두시면 되고, 이 나머지 아래에 있는 세 마리의 포켓몬은 어, 버그를 이용한 포켓몬이니까 그나마 안 쓰는 포켓몬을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해야 될 건 뭐냐? 일단 도구창에 들어가서 여섯 번째 아이템을 select을 해주세요. 가장 위에서부터 여섯 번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아이템 선택을 눌러주시고 취소한 다음에 아무 포켓몬이나 잡 일단 걸리시면 됩니다. 야생의 포켓몬한테 걸리면 돼요. 자, 이렇게 야생 포켓몬한테 걸렸으면은 포켓몬 창에 들어가서 가장 아래에 있는 포켓몬하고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투명해지죠. 이 상태 도망가 주시고 포켓몬의 상태를 확인해 보면은 리자몽 모양의 이제 포켓몬이 돼 있을 텐데 버그가 걸린 포켓몬이라서 이 포켓몬은 사용하지 못합니다. 자, 이 상태가 됐다 하면은 이 네 번째 있는 포켓몬이랑 이 버그 포켓몬이랑 순서를 바꿔주세요. 그러면 투명해지죠. 이 상태에서 이제 아까 전에 맡겼던 포켓몬 있죠? 그 포켓몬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포켓몬을 받아주셨으면은 이제 보라시티로 가서 그 유령 포켓몬을 잡으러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이 보라시티 여기 공동묘지 안쪽에 들어가면은 이제 유령 포켓몬이 나오죠. 아직 이벤트를 클리어하지 않았기 때문에 유령 포켓몬의 스킨이 벗겨지지 않은 상태라서 어, 무난하게 진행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왕 잡을 거면은 일단 중간에 나오는 포켓몬보다 이벤트를 진행하지 않았을 때 진행을 못하는 위에 이제 억지로 막아놓은 포켓몬이 하나 더 있는데, 이벤트를 클리어하지 않고서도 그 구간을 지나갈 수 있는지 어, 하여튼 직접 그냥 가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말했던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 아래로 내려가면은 어... 뭔가 말을 하고 이렇게 유령 포켓몬이 한 마리 잡히죠. 근데 이 상태에서 도망을 치면은 이렇게 밀리면서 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포켓몬을 한번 잡으면은 다음에 왔을 때 여기에 있는 포켓몬이 사라지는지 안 사라지는지도 한번 같이 테스트를 해볼 겸 이 포켓몬을 한번 먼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도구창에 있는 열세 번째 아이템을 선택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번째 아이템을 이제 select을 해주신 후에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일단 몬스터하고 싸움을 거시면 됩니다. 이렇게 싸움 안쪽으로 들어왔으면은 어, 포켓몬 가장 아래쪽에 투명한, 투명한 포켓몬 있죠. 여섯 번째 포켓몬이랑 어, 바꿔주신 후에 이렇게 들어가면은 도구창이 망가져 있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 두 번째 아이템 있죠. 이 두 번째 아이템을 선택, 그 다음에 서른 번째 아이템하고 바꿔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네. 저 위에 있는 기술 머신 사십 번 아래에 있는 게 거의 보통 스무 번, 아, 보통 서른 번째일 거예요. 이 아이템이랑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하얘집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는 잡고 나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그리고 이 아래 내리다 보면은 이 깨져있는 창 안쪽에 마스터볼이 존재합니다. 그 마스터볼을 잡는 게, 어, 몬스터볼 여러 번 던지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잡을 수 있고 이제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아이템이다 보니까 이제 그 아이템을 찾아서 던져보도록 할게요. 가끔씩 내릴 때 이게 안 내려질 때가 있는데 이때는 A 버튼 누르면 내려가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계속 삑 소리가 나는 거예요. 어, 여기 마스터볼이 있죠? 요 마스터볼을 던져주시면은 이번에는 몬스터볼을 피하지 않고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유령이 잡히는지 어떤 포켓몬이 잡히는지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죠. 어, 원래 이벤트를 진행을 했을 때, 정상적으로 진행을 했을 때 여기서 이 탕구리라는 친구가 잡히는데 어, 그냥 일반적으로 스킨 벗겨진 포켓몬이 잡히게 되네요. 음, 이건 뭔가 좀 아쉬운데? 어, 제가 공중 날개를 가지고 와야 된다고 했던 이유가 바로 이 이유입니다. 저 서른 번째에 있는 아이템이 어, 이 포켓몬의 맵에 관련된 그 데이터를 갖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억지로 도구창을 뚫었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가 이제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라시티라는 맵에서 다른 야생 포켓몬으로 이렇게 좀 바꿔가지고 어, 잡을 수 없는 포켓몬 잡을 수 있게 바꿨다? 뭐 간단하게 말하면 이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배경이 바뀌었기 때문에 잡을 수 있는 포켓몬이 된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전에 공중날개 배우라고 한 이유를 이제 알겠죠. 이런 식으로 장소가 어디로 이동이 될지 모릅니다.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없을 수도 있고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있을 수도 있는데 보통은 이제 맵 자체가 깨져 있기 때문에 공중날개를 한번 써야지 원래 이제 정상적인 게임으로 다시 돌아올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일단 이벤트 포켓몬을 잡았는데 일단 올라가서 먼저 확인부터 해보도록 하죠. 앞에까지 왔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음... 똑같이 잡히는데 제가 저번에 한번 테스트했을 경우에는 층 위에 바로 올라오자마자 어, 이야기가 뜨면서 어, 이벤트가 이제 다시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었었는데 이번에는 생기네요. 이게 왜 이러는지 아주 당황스럽네. 저번에 내가 했던 거랑 달라가지고. 하여튼 이렇게 두 개의 상황이 그냥 어떤 또 다른 그 저게 있어서 뭐 진행이 되고 안 되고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이게 이거는 스킵할 수 있다 안 할 수 있다 이렇게 뭐 정확히 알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그럴 수도 있다 없다 그냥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유령을 잡아봤는데 유령 스킨 자체가 이제 그냥 벗겨진 일반적인 포켓몬이 잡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이 유령이랑 굉장히 근사한 존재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잡는지를 어 일단 설명을 해드리고 영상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잡기 위해서 준비물 구하는 게 너무 오래 걸리고 노가다 형식이기 때문에 저번처럼 설명한다기보다는 미리 좀 준비를 해놓은 상태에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렇기 위해서 일단 영문판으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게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세이브 파일이고요. 간단한 준비물이라고 했는데 이 준비물이 노가다성이라는 게 이거 보시면은 포켓몬의 저 맨 아래에 있는 스페셜이라는 스탯이 백팔십사여야 됩니다. 그래야 유령의 근사한 포켓몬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 플라이를 가지고 있는 아무 포켓몬 이렇게 두 마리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 앞에 트레이너가 한 분 계시는데 이 상태에서 B 버튼을 꾹 누른 상태에서 가자마자 바로 메뉴창을 켜주면은 이렇게 메뉴창이 이제 느낌표가 뜨기 전에 켜집니다. 이 상태에서 공중날개를 이용해서 이제 오렌지 시티로 가주시면 돼요. 오렌지 시티가 맞나? 하여튼 요 세 번째 배지 얻는 구간 여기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럼 느낌표가 뜨고 다가오기 전에 어, 공중날개를 써서 이동을 하게 되죠. 어, 일 세대 근본적인 버그를 쓰는 방법은 다 이거랑 비슷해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오른쪽에 있는 트레이너 한 명을 잡아줘야 합니다. 어떤 트레이너인지는 지금 제가 이동하는 거 방향 보시고 그대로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아래에 있는 요 친구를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절대 안 됩니다. 왜 안 되는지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가면은 느낌표가 뜨고 그냥 배경 비지엠은 계속 진행이 되는 것처럼 나오지만 게임이 멈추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버그가 걸리는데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냐? 이렇게 오른쪽으로 온 상태에서 내려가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저 지금 나한테 시비를 걸러오는 트레이너가 움직여야지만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는 알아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이 친구를 그냥 이겨주시면 됩니다. 좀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저번에 제가 오박사랑 싸우는 방법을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이제 메타몽을 만나러 가시면 돼요. 여기 사파리존 있는 마을, 어, 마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사파리존 있는 마을에서 오른쪽으로 나가면은 이제 메타몽이 나오죠. 그러면 메타몽이 나올 때까지 조금 왔다 갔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메타몽이 나왔고 이제 포켓몬을 복사를 시켜주시면 돼요. 이제 뭐 오박사 때처럼 포켓몬을 바꾼 다음에 뭐 울음소리 써주고 이런 건 필요 없습니다. 근데 복사했다 하면 바로 그냥 런 해주시면 돼요. 런 해주시고 다시 아까 전 우리가 이제 맨 처음 이동했던 오렌지 시티 가주신 다음에, 아, 미리 말씀드리는 건데 저는 치트를 쳐서 어, 포켓몬을 만들어 놓은 거고 마스터볼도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자동으로 메뉴가 켜지면서 왼쪽 위에 저를 쳐다보는 어, 스토커 한 분이 계시는데 무시하고 메뉴창을 끄는 순간 바로 싸움이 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말했던 가장 유령이랑 비슷한 포켓몬이 나오게 됩니다. 이름은 미싱노예요. 아까처럼 유령이라고 적혀, 고스트나 유령이라고 적혀있지 않습니다. 그럼 바로 아이템의 마스터볼을 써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미싱노의 모양이 변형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페셜 스탯이 뭐 백팔십이거나 백팔십삼이면은 어, 뼈 모양의 투구푸스나 뼈 모양의 프테라 이제 이런 게 나오는데, 뭐 그거는 주-, 지금 이 영상에서 중요한 게 아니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잡았으면은 포켓몬 상태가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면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스탯창에 들어가도 아무런 그림이 나와 있지 않고 그냥 하얀 상태이고 번호도 그냥 미싱노의 영 번입니다. 근데 이게 가장 비슷한 그 유령 포켓몬을 한 이유가 타입을 보시면은 첫 번째 타입이 고스트, 두 번째 타입이 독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유령 포켓몬이랑 가장 비슷한 스탯이랑 타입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게 미싱노 취급이기 때문에 이 친구를 가장 위에 올려다 놓고 이제 싸움을 진행했을 경우에는 어, 두 가지의 경우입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 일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미싱노를 잡았기 때문에 상대방 이제 저쪽에 있는 포켓몬의 좌우 대칭이 돼 있죠. 원래 구구가 저쪽을 안 보고 있고 반대편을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포켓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좀 이제 기본 일반적인 미싱노 스킨이 나올 때도 있고, 아주 가끔씩 그냥 상대방 포켓몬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깨져 있는 듯한 느낌의 포켓몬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냥 아마 취급 자체는 일반적인 미싱노랑 크게 다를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냥 타입이 좀 다르다? 그 기술은 요렇게 있어요. 이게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유령의 가장 근사한 포켓몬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로 잡을 때 이외에는 유령의 모습을 보이고 있기는, 보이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뭐 유령을 잡아봤다라는 어, 느낌은 낼 수 있을, 낼 수 있어서 어, 뭐 굉장히 좋, 이번 영상의 이제 주제하고 좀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유령을 잡아, 잡아서 뭐 확인하는 방법과 미싱노 이제 유령처럼 생긴 미싱노 잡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를 다 설명을 해드렸는데, 뭐 옛날 루머처럼 뭐 그런 게 뭐 나오는 건 당연히 없었었고, 어, 뭔가 음, 만족감은 있는데 조금 이제 해탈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그냥 봐주셨으면 고마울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오늘도 예, 수고요.